안녕하십니까, 김남호 강도사입니다. 기쁜 성탄의 아침을 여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오심에 감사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서신을 작성할 당시는 이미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심해졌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독교를 향한 핍박과 함께 내적으로 또 다른 사건들이 있었으니 바로 거짓 교사들의 활동이었습니다. 이들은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잘못된 복음으로 교회를 분열시킵니다. 이로 인해 신앙의 의심을 품은 사람들이 생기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이들은 여기저기를 순회하면서 교회를 계속 분열시켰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러한 영지주의자들로 인해 분열과 다툼, 고발과 정죄 등의 문제점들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규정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사도 요한의 서신들처럼 말이죠. 사도 요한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이러한 거짓 교사들의 주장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하고 그 기준을 토대로 성도들에게 기독교 신앙의 절대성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을 심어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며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을 언급한 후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행해야 할 일들을 언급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당시 거짓 교사들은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지식은 전달하였지만 교회를 분열시키고 사랑의 실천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을 서신서 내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의 증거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 와서는 반대의 논리를 제시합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하나님의 자녀들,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형제들을 사랑하는 증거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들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계명들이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우리 사랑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는 늘 베푸는 것을 생각합니다. 대상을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로움이 있어야 무엇인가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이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한없이 크기 때문에 그 은혜에 대한 사랑의 반응으로 계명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은혜의 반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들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생각할 때 사람의 부단한 노력으로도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어떤 특수하고 고차원적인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해석에 따르면 우리가 형제와 자매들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정체성이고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이 있는 눈에 보이는 형제들을 사랑하지 않고서 어찌 진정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동일한 육신을 입으시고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기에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 우리의 시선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주님께서 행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형제자매와 같은 눈높이로 바라보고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연말에 교회가 진행하고 있는 천사 장바구니 사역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동일하게 사랑을 실천하는 사역입니다. 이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오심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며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감히 사랑을 받을 수도 줄 수도 없는 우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매일 삶 가운데 형제 사랑하기를 실천함으로 하나님 사랑을 드러내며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